큰손 할아버지가 건물 하나를 새로 인수했다. 건물을 둘러보던 중 건물 뒤편에 누군가 정성껏 가꿔놓은 작은 화단을 발견했다.
저 화단은 누가 관리하는 건가요?
할아버지가 시설 관리자에게 물었다.
공식적으로는 아무도 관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김만석 어르신이 오셔서 가꾸십니다. 예전 관리인이셨는데 작년에 인원 감축으로 퇴사하신 후에도 계속 오세요.
다음 날 아침 할아버지는 일찍 그 건물에 도착했다. 육십 대 노인이 부드러운 손길로 화단의 흙을 정리하고 있었다. 주름진 손가락이 흙 속에서 잡초를 골라내는 모습에서 할아버지는 묘한 위안을 느꼈다.
아침부터 정성이 대단하시네요.
할아버지가 다가가 인사했다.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이렇게 흙을 만지고 있으면 고향 생각이 나서요. 그 꽃 이름은 뭔가요?
큰손 할아버지가 물었다.
아, 이건 봉선화예요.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셨던 꽃이죠. 손톱에 물도 드리고요.
김만석 씨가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참 아름다운 화단이네요. 이 건물에서 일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십 년간 이 건물 관리인으로 일했습니다. 퇴직하고 처음엔 집에만 있으니 우울해지더군요. 세상에 쓸모가 없어진 것 같아서요. 그래서 매일 아침 이곳에 와서 이 작은 화단을 돌봅니다. 이 꽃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게 유일한 낙이 됐어요.
그때 옆에 있던 정비서가 말했다.
회장님, 이곳은 건물 리모델링으로 주차장이 될 예정입니다.
김만석 씨의 얼굴에 그늘이 졌다. 그 모습을 본 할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며칠 후 김만석 씨는 뜻밖의 전화를 받았다.
김만석 선생님, 큰손그룹 비서씨입니다. 회장님께서 저희 본사 건물 옥상을 힐링 정원으로 조성하려고 하시는데 그곳을 관리해 주실 분으로 선생님을 추천하셨습니다. 관심 있으신지 여쭤봐달라고 하셨어요.
김만석 씨는 놀란 표정이었다.
제가요? 이 나이에?
회장님께서는 나이보다 중요한 건 열정과 경험이라고 하셨습니다. 선생님처럼 식물을 사랑하는 분이 딱 맞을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김만석 씨는 큰손그룹 본사 옥상 정원의 책임자가 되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그의 손길이 닿자 삭막했던 옥상은 점차 생기를 찾아갔다. 다양한 계절꽃과 작은 나무들이 어우러진 공간이 만들어졌고 직원들은 점심시간이면 옥상 정원에서 휴식을 취하기 시작했다. 스트레스로 지친 직원들의 눈빛이 달라졌고 회사 내 소통도 자연스럽게 늘어났다. 옥상 정원은 단순한 휴식 공간을 넘어 회사의 문화를 바꾸고 있었다. 어느 날 할아버지가 옥상 정원을 찾았을 때 김만석 씨가 젊은 직원들에게 식물 가꾸는 법을 알려주고 있었다.
요즘 좋아 보이십니다.
할아버지가 말했다.
제 인생에 이런 기회가 또 올 줄 몰랐습니다. 퇴직 후에는 그저 시간이 빨리 가길 바랬는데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기다려집니다. 이게 다 회장님 덕분입니다.
김만석 씨는 환한 미소를 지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말했다.
아닙니다. 삶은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리곤 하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문이 열렸을 때 기꺼이 들어갈 용기 아닐까요? 용기 내주신 김 선생님께 제가 오히려 감사한 마음입니다.